다음 거제 쌍용 플래티넘 어떨까요? 서른, 스물네 평. 음.
일단은 뭐 쌍용 플래티넘 뭐 아시다시피 전부 다 이제 지주택으로 만들어진 아파트기, 아, 요거구나.
음. 음. 네. 네, 이 년 차에다가, 예.
맞죠? 아, 그래서 요것도 지주택이고요.
네.
저기 이제 롯데캐슬 밑에 있는 것도 이제 지주택이잖아요.
음. 네.
근데 요 쌍용 플래티넘 사직 아시아드.
요거, 어, 사지. 예.
근데 입지 보면 완전 좋아요.
음.
그러니까 얘는 그냥 거-, 거제 레이카운티랑 같이 있는 아파트 이런 느낌이고, 예.
네. 음. 가 돼버렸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아시아드, 쌍용 플래티넘 아시아드도 그 롯데캐슬과 같이 있는 아파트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 단지는 뭐 요도 뭐 세대수가 얼마 안 되잖아요. 사백 세대 저 위에도 보면 얼마 안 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저기 위에 요 제가 볼게요.
네.
요거 보시면
음.
얘, 얘 보시면
음.
얘 안 나오지?
아, 조건이 안 맞아서.
아, 조건이 아까
어, 제가 요거를 그걸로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봤을 때.
뭐 아시, 아실로, 그러니까 가격, 가격을 보려고요.
아, 가격을.
네, 아실로 보시든지 아니면 뭐 조건을 빼든지.
예, 그러면, 자, 예, 고객 노노에 다시, 예, 십억 구억.
예, 예. 얘 보시면 롯데캐슬은 십억이잖아요.
음. 네.
얘는 구억이에요.
네.
그러니까 뭔, 뭔 차이냐면요.
음.
얘는 세대수가 얘도 뭐 구백 세대긴 한데 그 사실 실제로 가보면 그러니까 단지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아파트는 아닙니다.
음. 네. 음.
얘도 이제 지주택을 하다 보니까.
음. 음.
근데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가, 가요.
음. 네.
그러면 얘도 레이카운티가 가면 갑니다.
음. 네.
지금은 조금 차이가 나서 그렇지 얘도 간단 말이에요.
음. 음.
어느 정도 한 삼 단지 정도 따라하는 무조건 갑니다.
네.
삼 단지 정도는.
네.
그래서 어, 저는 입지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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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레이카운티가 들어오면서 입지가 좀 좋아졌고, 그 다음에 레이카운티 삼 단지랑 좀 준하게 갈 것이다.
네. 네.
예, 그래서 괜찮다.
네.
예. 좀 투자성이나 입지빨로 보자면 같은 가격이면 홈타운 이 차, 좀 신축발로 보자면 이 아파트 이렇게 되네요.
네.
음.
근데 뭐 어차피 입지는 홈타운 피렌체 여기서 아시아드 데려서 진짜 입지 깡패이기 때문에 뭐 사실은 뭐 조금 논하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신축급으로 쌍용 거제 플래티넘, 네, 괜찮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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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부크TV 멤버십 오시면 제가 데이터 분석을 해서 실시간으로 투자하기 좋은 아파트, 투자하기 좋은 건물, 투자하기 좋은 땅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한 달 내도록, 한 달에 만 이천 원, 일 년 내도록 봐도 십사만 사천 원, 십 년 내도록 봐도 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충분히 본전 이상 뽑아가실 수 있겠죠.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좋은 부동산 투자하기 위해서는 부크TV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